오늘은 관악구에 위치한 교회의 정기 청소를 다녀왔습니다. 화장실과 에어컨 분해 청소까지 함께 진행했어요. 먼저 교회 복도부터 청소를 시작합니다. 바닥은 전용 장비와 약품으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왁스 코팅으로 마무리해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화장실 청소 시간. 배수구를 열어보니 찌든 때가 정말 심각했는데요. 고압 세척기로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줍니다. 세면대도 고온 스팀으로 변기 틈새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살균 소독하고 샤워 부스와 벽면 천장까지 스팀으로 싹. 그 결과 이렇게 새 것처럼 깨끗해졌습니다. 반짝이는 거울과 세면대 보이시나요? 정말 뿌듯한 순간이죠. 다음은 여름을 대비한 에어컨 청소. 분해 청소를 위해 주변을 꼼꼼히 감싸주고 내부 필터와 부품들을 모두 분해합니다. 오늘도 모든 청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